그리고 다시 재신청을 해야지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보고 기각 사유가 있음에도 인용을 해주는 형태로 주로 진행됩니다. 안녕하세요. 노태부 변호사입니다. 개인회생에 있어 금지명령이 기각되는 경우를 소개해드린 영상이 있습니다. 그 영상을 먼저 보시고 이 영상을 보시면 이해하시기가 더 편하실 겁니다. 금지명령이 기각되는 대표적인 경우는 일 년 이내의 최근 채무가 다액이거나 총 채무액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높은 경우입니다. 또 주식, 코인, 도박과 같은 사행성 채무의 경우에도 기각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은 위와 같은 사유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저희 사무실에서 금지명령을 재신청하여 인용을 받은 경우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두 가지 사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사례는 카드 매출금이 소득의 대부분인데 카드 대금 채무가 있는 분입니다. 저희 의뢰인 중에 카드 대금 채무가 많으신 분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분은 개인 사업자였고 신용카드 매출이 대부분인 분이었습니다. 손님들이 카드로 결제를 하게 되면 카드사에서 보통 삼 영업일 이후에 수수료를 뺀 금액을 입금시켜 주는데요. 그런데 이분은 카드 대금 채무가 많으셨기 때문에 카드사에서 매출금을 입금시켜 주지 않는 겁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A 카드사에 채무가 있으셨고 해당 카드사의 채무를 채권자 목록에 포함시켜 개인회생을 접수합니다. 개인회생을 접수할 때 부채증명원을 발급받기 때문에 카드사에서는 바로 이분이 개인회생을 할 계획이구나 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러자 해당 카드사에서는 이분이 대표자로 되어 있는 카드 매출금을 입금시켜 주지 않는 겁니다. 카드사는 우리한테 채무가 있으니 매출금은 상계 처리하겠다 라고 하는 겁니다. 상계 처리는 줄 것이 있고 받을 것이 있는데 주지 않고 안 받겠다라는 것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카드사에서는 의뢰인한테 매출금을 줘야 하는데 의뢰인이 카드사에 채무가 있으니 의뢰인한테 줘야 할 매출금으로 의뢰인의 채무를 까버리는 것이 상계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 경우 개인회생을 진행함에 있어 큰 문제가 발생합니다. 개인회생의 가장 기본적인 조건 기억하시죠? 정기적인 월소득이 존재해야 합니다. 소득에서 최저생계비를 빼고 나머지 돈을 법원에 넣어야 법원에서 채권자들에게 나누어 줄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 의뢰인의 경우는 카드사가 매출금을 입금시켜 주지 않고 상계 처리를 해버리니 소득이 소수의 카드사에 대한 채무 변제로 다 사용되어 버리고 개인회생을 진행할 수 없는 겁니다. 이러한 경우 금지명령이 기각되어야 하는 사정이 있음에도 금지명령을 받을 수 있습니다.
실무에서는 처음에는 기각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다시 재신청을 하는 거죠. 금지명령이 필요한 사유를 보완해서 다시 재신청을 하는 겁니다. 법원을 설득해야 합니다. 법원을 설득하는 가장 큰 논리는 금지명령이 내려지지 않으면 카드사만 변제를 받게 되어 편파변제의 문제가 발생하게 되고 개인회생이 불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실제 저희 사무실에서 이렇게 금지명령을 재신청해서 인용을 받고 개인회생을 진행한 사례가 있습니다. 두 번째 사례는 조금 특수한 케이스인데요. 가끔 큰 기업의 경우 회사와 연계되어 있는 금융기관에서 대출을 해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자율은 낮고 대출은 일반 금융기관보다 조금 더 해주는데요. 대신 조건이 있습니다. 회사에서 해당 금융기관에 월급에서 이자 및 원금을 금융기관에 바로 지급을 하고 나머지 금액을 근로자에게 지급하는 조건입니다. 금융기관 입장에서는 대출금을 돌려받지 못할 가능성이 훨씬 줄어드는 거죠. 회사에서 바로 이자와 원금을 금융기관에 지급해 주니까요. 이러한 조건으로 이자율은 낮게 대출은 더 많이 해주는 겁니다. 그런데 이러한 경우 아까 말씀드렸던 것과 동일한 문제가 발생합니다. 해당 금융기관만 이득을 보는 거죠. 개인회생도 소득이 낮아져서 어려워지게 됩니다. 이러한 경우 역시 금지명령을 재신청해서 인용을 받은 사례가 있습니다. 처음부터 금지명령을 인용해주면 좋을 텐데요. 실무에서는 이상하게 금지명령 기각 사유가 있으면 일단 기각부터 시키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시 재신청을 해야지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보고 기각 사유가 있음에도 인용을 해주는 형태로 주로 진행됩니다. 오늘은 금지명령 기각 사유가 있음에도 인용을 받을 수 있는 경우를 말씀드렸습니다. 혹시 설명드린 사유에 해당하시는 분들은 금지명령을 받을 수 있다는 희망을 가지고 상담을 진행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 모두 말씀드렸습니다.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댓글에 남겨주시거나 전화주세요. 최대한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이상 노태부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